안녕하십니까, 불타는 나방입니다. 자, 금일은 배연차 이 부 송풍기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초에 차량 시동을 걸어주시고 차량에 탑승하셔서
되었습니다. 사이드 작동, 기어 중립.
예열을 시켜주시고 예열등이 꺼지게 되면 시동을 걸어줍니다. 자, 시동을 걸어주신 상태에서 배연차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가운데에 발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셔터에 어, 송풍기를 조작할 수 있는 송풍기 조작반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발전기를 돌리기에 앞서서 발전기 연료가 경유다 보니까 매연이 심하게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반대편에 가운데 셔터, 발전기 뒷부분도 셔터를 열어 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송풍기 조작을 할 건데, 뒤에 송풍기에 보면 어, 송풍기 그냥 팬을 돌려서 바람을 불게 만들 수도 있고, 뭐 지하구나 아니면 지하실 화재 때 사용을 하려면 자바라가 설치가 되어야 되는데, 자바라 같은 경우는 총 네 개가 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송풍기에 어, 연결을 해줘서 총 하나당 오 미터씩 최대 이십 미터까지 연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어, 피티오를 연결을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배풍, 송풍을 할 경우에, 자, 이 상태에서 어차피 자바라를 어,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리프팅을 한 다음에 연결을 하기엔 너무 높아서 다소 불편함이 있어서 이 상태에서 이제 자바라를 연결을 해서 뭐 지하구나 아니면 지하실 화재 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상태에서 송풍기를 작동을 시켜도 됩니다. 그때는 피티오를 따로 연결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어, 만약에 이 송풍기를 리프팅을 한다거나 좌우로 회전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피티오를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이 차량에서 피티오 같은 경우는 얘 송풍기를 올리고 내리고 또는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 실질적으로 송풍기 팬을 돌리는 거는 발전기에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어, 이 상태에서 피티오를 연결하지 않고 바로 송풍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피티오를 연결을 해서 송풍기를 조작을 해서 좌우 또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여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리프팅 그 다음에 좌우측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피티오도 연결을 하겠습니다. 먼저 피티오 연결을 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발전기를, 어, 시동을 걸어줍니다. 발전기 위에 판넬을 여시면 키가 위치하고 있는데, 자, 키를 시동을 거시기 전에 판넬 조명은 여기 조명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작동 모드를 준비 단계에 놓고, 그 다음에 주파수는 한국 같은 경우는 육십 헤르츠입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오십 헤르츠로 사용을 하는데 한국은 모든 제품이 다 육십 헤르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발전기 온도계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주유량, 어, 경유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사용 시간, 지금 시동을 안 켜서 그런데, 어, 시동을 켜게 되면 발전기 사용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전압계, 전류계, 주파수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밑에 보시면 수구를 꼽을 수 있는, 어, 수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선릴 좌우측을 사용할 수 있는, 어, 스위치가 있습니다. 지금은 꺼져 있는 상태고, 차량 수구 좌우측을 사용하실 거면 이 스위치도 올려 주셔야 돼요. 그리고 차량에, 어, 삼백, 삼백팔십 볼트짜리 오십 미터 릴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사용하시려면 온으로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전기에 자체 배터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발전기 배터리가 방전이 되어 있을 때에는, 어, 차량 배터리로 시동을 걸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어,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어, 키를, 어, 돌려서 시동을 걸어 주시게 되면, 어, 발전기 자체 배터리가 방전이 됐어도 차량 배터리로 해서 발전기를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스탑 위치에 되어 있는데 런, 런 위치로 돌리시게 되면 경고등이 들어옵니다. 자, 예열 경고등이 꺼지게 되면 시동을 걸어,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전압계가 처음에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이제 안정적으로 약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죠. 이 상태에서 작동 모드를 작동으로 하게 되면은 사백 볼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백 볼트 전압 경고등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전압 조절기로 해서 만약에 사백 볼트가 넘게 필요하게 되면, 어, 전압 조절기를 돌리게 되면 전압을 더 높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압이 정상적으로 안정적으로 생산이 되고 있으면 메인 차단기를 온으로 올려줍니다. 자, 올려주신 상태에서 옆에 송풍기 조작반에 보면 송풍기용 메인 차단기가 있습니다. 메인 차단기를 올리시게 되면 파워 버튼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리모컨을 가지고 지금 유선 리모컨이 있는데 이것도 유선 리모컨이 있고 무선 리모컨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자바라를 연결하고 따로 뭐 리프팅을 안 해도 사용을 된다 하면 송풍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송풍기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송풍기 속도를 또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송풍기 스위치로 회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자, 최초에 리프트가 올려야 되면, 자, 올림 버튼. 자, 이 상태에서 송풍기를 좌우로 한다든지 송풍기를 위아래로 하게 되면 차량 벽면과 어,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리프팅을 해줍니다. 자, 송풍기 팬을 돌리시기 전에 만약에 송풍기를 위치 변환을 해줘야 되면 팬을 돌리시기 전에 리프팅을 하고 방향 전환을 하신 상태에서 어, 그 다음에 송풍기 팬을 돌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리프팅을 해주시고 송풍기 머리를 위아래로 또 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좌우측, 좌우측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상하 좌우, 그 다음에 리프트 올림 내림을 이거는 연속 동작으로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올리게 되면 올리고 다 올리고 나서 상하 좌우를 하셔야 되는데, 어, 조명탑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다 되는데 두 개 동시에 버튼이 되는데 이거는 어, 하나씩밖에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점 복-, 아, 송풍기 버튼이 있는데 송풍기 버튼을 눌러주면 송풍기가 꺼지고 다시 송풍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송풍기가 켜지가, 켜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 사용을 했으면 원점 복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원점 복귀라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송풍기 팬이 정지를 하면서, 어, 송풍기가 원래 기존에 있던 원위치로, 어, 자동으로 복구가 됩니다. 자, 원점 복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알아서 최초에 있던 원위치로 복귀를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사용을 하셨으면 다시 작동 준비 모드로 내려주고, 자, 메인 내려주신 상태에서 키를 스탑 위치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피티오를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송풍기 작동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최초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송풍기만, 어, 이 위치에서 방향 전환 없이 사용하실 거면 피티오를 굳이, 어, 안 켜고 그냥 발전기로 해서 송풍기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송풍기 방향 전환이 필요하게 되면 차량 부서에 따라서 그리고 뭐 화재 위치에 따라서 방향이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송풍기 방향 전환이 필요하면 피티오까지 연결을 해서 꼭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 어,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차량에도 써 있다시피 송풍기를 리프팅을 안 한 상태에서 돌리다 보면, 어, 차량 벽면과 충돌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 전환을 하실 때에는 꼭 피티오를 넣으시고 송풍기를 리프팅을 하신 상태에서, 어, 방향 전환을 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